그러니까 이룸수학학원 원장 박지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파트는 어, 삼각형의 무게중심 중단원 마무리 파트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 문제입니다. 문제에서 이엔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그죠? 요 길이입니다. 자, 그럼 비씨 길이가 현재 십사 센티미터죠? 여기 B가 일 대 일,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평행이 성립할 거고요. 그죠? 그러면은 B는 일 대 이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만큼 엠엔 길이 구해주시게 되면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그 칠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뺐으니까 정답은 삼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M하고 N은 에이비의 중점, 그 다음에 에이씨의 중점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또 마찬가지 일 대 일, 일 대 일. 그럼 여기 육 센티미터니까 일 대 이가 되므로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씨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자, 그럼 또 마찬가지로 어, 비에이디의 중점이 P고 그 다음에 디씨의 중점이 Q라고 되어 있죠. 그럼 당연히 피큐 길이는 또 일 대 이니까 당연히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알큐 길이는 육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뺀 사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 문제에서 디이에프의 둘레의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죠. 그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요 길이가 동그라미 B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씨 길이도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자, 그럼 또 마찬가지로 일 대 이니까 여기도 동그라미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짝대기 한 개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당연히 이에프 길이도 일 대 이니까 여기도 짝대기 한 개 꺼주시고 에이에프 길이하고 그 다음에 씨에프 길이 얘하고 디이 길이하고 서로 같겠죠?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는 디이에프의 몇 배가 되냐면 두 배가 됩니다. 그죠? 두 배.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이 해주시게 되면은 정답은 삼십육 센티미터. 자, 그리고 사 번 문제입니다. 문제에서 비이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비이. 자, 여기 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 길이는 삼 센티미터죠. 일 대 이. 육 센티미터니까 또 마찬가지로 일 대 이죠. 그래서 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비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뺀 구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마름모의 사, 어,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네 변의 중점을 연결했대요. 그럼 이 사각형은 당연히 직사각형이 되겠죠. 직사각형.
자, 그럼 그때 문제에서 어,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의 넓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 길이 십육이죠? 그러면 또 일 대 이니까 요 길이는 팔 대, 아, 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요 길이 십이 센티미터, 그럼 당연히 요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럼 넓이는 육 곱하기 팔이니까 사십팔 제곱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피큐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피큐 길이. 자, 그러면은 비씨 길이가 현재 십 센티미터, 그럼 당연히 엠큐 길이는 일 대 이니까 당연히 오 센티미터. 에이디 길이가 사 센티미터죠? 그럼 당연히 엠피 길이도 일 대 이니까 요 길이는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큐 길이는 당연히 삼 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입니다. 문제에서 사각형, 아, 삼각형 에이비씨의 전체의 넓이가 육십 제곱센티미터래요. 그러면 중점이니까 요렇게 연결시켜서 만든 삼각형 에이비엠은 당연히 삼십이겠죠? 근데 B가 일 대 일 대 일이죠? 그래서 요만큼 넓이는 삼십에서 삼분의 일 곱해주시게 되면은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두 개 더하시면은 정답은 이십 제곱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 핵심은 얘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죠. 자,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중점이에요. 그럼 요만큼이 구 센티미터인데 당연히 에이디 길이도 몇 센티미터로 알고 있어야 돼요? 구 센티미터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요거는 외심에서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B가 몇 대 몇이냐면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이죠. 문제에서 에이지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구에다가 삼분의 이만큼 곱해주시게 되면은 육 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G, G C 요 넓이죠. 요 넓이가 오 제곱센티미터. 그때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럼 B가 몇 대 몇이냐면 이 대 일. 그 요 넓이 구해주고 요만큼은 이분의 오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삼각형 지디씨 넓이는 두 개 더했으니까 이분의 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길이 볼게요. 요렇게. 얘도 무게중심이죠? 그것도 마찬가지 B는 이 대 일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지디씨의 넓이가 이분의 십오였으니까 당연히 요만큼 에이지씨의 넓이는 일 대 이니까 얘의 두 배인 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삼각형 이번에는 에이디씨죠. 그래서 에이디씨는 이분의 십오에다가 십오 제곱센티미터를 더했으니까 이분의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됐죠? 그러면 전체 넓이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사십오, 요 넓이 몇 배? 두 배. 그 정답은 사십오 제곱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우선은 일 번 보시면은 에이엠과 그 다음에 피엠의 비가 삼 대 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요게 중선이고 요렇게 요거 중선이죠. 요 길이 같으니까 요렇게 같고 여기도 중선입니다. 그죠? 중선끼리 교점이니까는 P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죠. 그래서 몇 대 몇이냐면 여기가 이 대 일 돼버려요. 얘도 마찬가지죠. 삼각형 에이씨디의 무게중심이 바로 누구다? 바로 Q가 됩니다. 그죠? 중선, 중선, 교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몇 대면 이 대 일. 됐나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에이엠 삼 대 얼마? 피엠은 일. 그래서 일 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큐하고 누구? 큐엔 길이랑 같다 돼 있죠? 다르죠? 누가 더 길어요? 당연히 에이큐 길이가 이 대 일이니까 더 깁니다. 그죠? 그 정답 몇 번? 이 번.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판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D하고 또 마찬가지로 E는 중점이죠. 그러면 여기가 십육이니까 당연히 요만큼은 팔 센티미터. 이번에는 또 G하고 H가 디에프하고 그 다음에 이에프의 또 중점이죠. 그럼 당연히 지에이치는 사 센티미터. 그 정도 사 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은 에이비씨 전체 넓이가 삼십이 제곱센티미터일 때 디이에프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아까 앞에 잠깐 설명했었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서로 같고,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서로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서로 같아요. 다시 여기서 합동이 몇 개 나오냐면은 총 네 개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전부 다 합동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디이에프의 넓이는 삼십이에서 사분의 일을 곱해서 당연히 얼마? 팔 제곱센티미터로 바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십삼 번 문제. 자, 문제 보시면은 이 사다리꼴은 등변 사다리꼴이죠. 그죠? 그래서 문제 보시게 되면 사다리꼴 맞나? 중점 돼 있네. 아까 이따 여기 표시할게요. 자, 우선은 에이비 길이하고 그 다음에 씨디 길이가 서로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엠피 길이는 엠피 길이는 또 일 대일, 일 대일이니까 당연히 씨디 길이의 반이겠죠? 이번에는 피엠 길이, 피엔, 엠피 길이하고 엠피 길이는 이번에는 에이비 길이의 또 반이겠죠. 근데 에이비 길이랑 씨디 길이랑 서로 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엠피 길이와 그 다음에 엠피 길이가 서로 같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에 보이시는 요 삼각형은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사십이 도죠? 그럼 당연히 여기도 몇 도? 사십이 도. 여기가 팔십 도죠? 그럼 여기가 팔십 도니까 요만큼은 백 도겠죠? 됐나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각 피엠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백팔십 도에서 얼마를 뺀? 백사십이 도를 뺐겠죠. 그래서 십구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은 삼 등분점, 비씨의 삼 등분점을 각각 D라고 하고 에이씨의 중점을 F라고 하고 B와 에이디, 에이이의 교점을 각각 피큐라고 했었을 때 피큐 길이를 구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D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씨 길이가 서로 같고요. 에이에프 길이랑 그 다음에 씨에프 길이가 서로 같죠? 그러면 일 대일, 일 대일이기 때문에 현재 에이디와 이에프는 서로 평행이 됩니다. 왜 평행인지 이유도 찾으셔야 되고요. 자, 평행. 선생님이 이렇게 조금 표시하겠습니다. 평행으로. 자, 그럼 선생님이 피디 길이를 X라고 조금 둘게요. 자, 그럼 평행 평행 일 대일이니까는 당연히 일 대이가 되죠. 그래서 피디 길이를 선생님이 X라고 뒀으면 당연히 이에프 길이는 이엑스가 되겠죠. 요 길이는 이엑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 엑스죠? 그러면은 에이디하고 그 다음에 이에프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이가 됩니다. 그러면은 에이디 길이를 만약에 표현, 표시하게 되면은 여기는 사 엑스라고 조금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에이피 길이는 사 엑스에서 x를 뺐으니까 삼 엑스가 됩니다. 그죠? 요 길이는 얼마? 이 엑스, 요 길이는 삼 엑스. 그럼 아까 조건에 의해서 평행이라고 했었죠? 이렇게 평행. 다시 말해 삼각형 에이피큐하고 삼각형 이에프큐는 서로 닮음이죠. 그러면 몇 대 몇 닮음이냐면 당연히 이 대 삼 닮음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 대 얼마? 삼이 돼요. 됐나요? 자, 근데 아까 조건 에이디하고 이에프가 평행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비피 길이와 그 다음에 에프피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 요 길이, 요 길이. 그렇기 때문에 비피 길이를 B로 표현하게 되면 여기가 삼 대 이였죠? 그러면 삼 플러스 이니까 요 길이는 오라고 조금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피큐 길이는 오 대 삼 대 이니까 다 더하시게 되면은 십이죠. 그래서 전체 길이 이십 센티미터에서 십분의 피큐 길이니까 얼마만큼? 삼만큼. 그래서 정답은 육 센티미터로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좀 까다롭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문제 풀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십오 번 문제. 요렇게 평행인 선분하게 끄시고, 그러면 또 평행 평행이니까 당연히 에이디 길이와 여기 요마 요 점을 선생님이 P라고 할게요. P, 그죠? 그래서 에이디하고 비디 길이 같고 평행이기 때문에 에이피하고 피씨도 서로 길이가 같게 되겠죠. 피씨도 서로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평행 평행 엇각 같고 막꼭지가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P 길이와 그 다음에 이씨 길이가 또 서로 어떻게 돼요? 같게 됩니다. 그죠? 됐나요? 그래서 문제에서 이씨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씨 길이는 결국에 누구랑 똑같아요? 피이 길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피이 길이는 피씨 길이의 이분의 일이죠.
근데 피씨 길이는 누구랑 똑같아요? 바로 에이피 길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 피씨. 피씨란다. 에이피. 이렇게. 그래서 피이는 이분의 일 에이피 길이입니다. 그래서 에이피는 이 곱하기 피이죠. 그래서 여기가 몇 대 몇이에요? 바로 이 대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피이 길이 구하라 했으니까 피이 길이는 구에서 삼분의 얼마만큼? 일만큼. 그래서 삼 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이제 에이디는 에이비씨의 중선입니다. 이 중선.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의 넓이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삼각형 피비디의 넓이래요. 피비디. 요 넓이죠. 그 넓이는 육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의 넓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요식에 의해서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디가 됩니다. 그죠? 에이비디. 요 전체 넓이의 삼분의 일이에요. 그 말인즉슨 밑변 길이 비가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이라는 뜻이죠. 이 플러스 일 해서 삼 되고 그중 얼마만큼? 일만큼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 대 일이라는 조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피디 길이는 전체 길이 십이에서 삼분의 일만큼 곱한 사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또 중선이고 얘도 중선, 중선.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디의 무게중심이 G고요. 삼각형 에이디씨의 무게중심이 G 다시죠. 그럼 얘도 이 대 일, 얘도 얼마? 이 대 일. 그러면 G, G 다시 길이가 육 센티미터. 그럼 이에프의 길이는 몇 대 몇? 이 대 삼이죠. 이 대 삼. 또 요거 이 대 일로 읽으면 안 됩니다. 그죠? 요거 이 대 삼이죠. 그래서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이에프 길이는 그냥 쌤이 바로 구하겠습니다. 구 센티미터죠. 자, 근데 B 길이하고 이에프, 이디 길이 같고, 그 다음에 D, 디에프 길이하고 그 다음에 에프씨 길이 서로 같죠? 그러면은 문제에서 구하라는 비씨 길이는 얘 몇 배? 두 배. 그 정답은 십팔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에이엘 길이가 삼십육 센티미터일 때 G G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요 길이 구하라는 거죠, 지금 현재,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엠엔과 비씨비가 몇 대 몇이냐면은 일 대 이죠. 그럼 당연히 여기 B도 몇 대면 일 대 이가 됩니다. 일 대 이. 됐나요? 자, 그 다음에 G-는 에이엠엔의 또 무게중심이죠. 그죠? 그래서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얘도 B가 몇 대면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 그래서 원래 정확하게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하고 에이피 길이는 전체 길이 삼십육에서 이분의 일이니까 십팔 센티미터죠. 그죠? 요 길이 십팔 센티미터. 근데 에이엠엔의 또 무게중심이 G-니까 여기도 몇 대 몇? 이 대 일이죠. 그래서 G- P의 길이는 십팔 곱하기 삼분의 얼마? 일. 그래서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요 길이가 육 센티미터예요. 요 길이 육 센티미터. 그럼 똑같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이제 G- 어, 이번엔 피지 길이. 요 길이죠. 얘도 십팔에서 곱하기 또 일 대 이니까 얼마? 삼분의 일만큼 육 센티미터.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G G 길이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두 개 더했으니까 얼마? 십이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근데 십구 번 문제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가 얼마? 사일 때. 자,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이죠. 그러면은 삼각형 비디지의 넓이는 이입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B가 몇 대면 이 대 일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 넓이는 얼마? 일, 요렇게. 그럼 요만큼 넓이가 얼마야? 삼이지. 그죠? 요만큼 넓이 삼이죠. 그럼 또 요 길이 요 길이 같네. 그 요 넓이 삼이니까 당연히 여기도 얼마? 삼. 그 정답 삼 번입니다. 자, 근데 이십 번 문제. 이렇게 선을 연결시켜 놓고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삼십이죠. 그러니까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죠? 요 넓이. 요거 지금 모르고 있으면 안 되죠? 요거 삼분의 일입니다. 그치? 그러면은 A, D, G의 넓이는 A, B, G의 넓이에다가 밑변 길이 같으니까 얼마만큼? 이분의 일만큼.
그래서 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요 넓이가 얼마? 오 제곱센티미터. 그 마찬가지 방법으로 당연히 에이지씨의 넓이도 얼마? 십 제곱센티미터죠. 또 밑변 길이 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해주면은 요 넓이도 똑같이 오 제곱센티미터. 두 개 더했으니까 정답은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십일 번 문제에서 엠엔 길이가 십오일 때 비이 길이 구하, 요 길이 구하로 되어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일 대 이죠. 그래서 비디 길이는 당연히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무게중심이 아까 앞에서 했으니까 따로 따로 설명 안 할게요. 여기 이 대 일이고 여기도 이 대 일이죠. 그죠? 그럼 여기가 십오잖아. 그 몇 대 몇이라고? 이 대 삼이라고 하게 되면, 그죠? 그래서 이에프 길이 얼마? 십 센티미터. 됐나요? 근데 비이 길이하고 그 다음에 이에프 길이하고 에프디 길이는 서로 어때요? 같죠? 요렇게 끄어서 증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여기 몇 대 몇? 이 대 일. 여기도 몇 대 몇? 이 대 일 이렇게. 그래서 이 대 이 대 이니까 결국 요 길이 다 어때요? 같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프 길이 십 센티미터였으니까 당연히 비이 길이도 얼마? 십 센티미터. 자, 그럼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사각형 피엠엔큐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문제에서 에이피큐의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 에이피큐 넓이 십이 제곱센티미터. 됐나요? 그 삼각, 사각형 피엠엔큐, 피엠엔큐 요 넓이. 요거는 닮은 비 쓰는 게 훨씬 편하죠. 여기 이 대 일이고 여기 이 대 일, 여기도 이 대 일입니다. 그죠? 이 대 일 이렇게. 그러면 길이 비는 몇 대면 이 대 삼이라고 했었죠. 닮은 비 이 대 삼. 그럼 넓이 비는 사 대 구입니다. 그죠? 근데 사일 때 넓이가 십이네. 그 다음에 삼각형 A, M, N의 넓이는 모르죠. 그죠? 그래서 요거 풀어서 에이엠엔의 삼각형 에이엠엔의 넓이 보여주시게 되면 이십칠 제곱센티미터가 돼버리죠. 그 문제에서 구하라는 사각형 피엠엔큐의 넓이는 이십칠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십오 제곱센티미터가 정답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서 어, 요거 보시면서 모르는 문제 있으면은 다시 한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룸수학학원 원장 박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